그 상태에서 팔의 느낌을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좀만 더 이렇게 뺄 수 있는 깔라리를 좀만 더 이렇게 하면 이렇게.
계란, 이렇게 비빔밥. 오늘은 엄마의 피트니스 대회가 있는 날이에요. 엄마의 일일 매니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주 cute한 돗자리. <laughs> 엄마는 대기 중입니다. 어우. 오. 오, 오, 오.
합니다. 2023년 9월 23일 소초.
너무 떨려요. 미쳐버릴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, 오늘 이어지는 경기는 네, 여자 보디 피트니스입니다. 우리 관람객의 우리 관장님, 여자 보디 피트니스 먼저 마이너스 161 체급 참고번호 81번 책임짐의 김미자 선수입니다.
넘어지지만 말자. 넘어지지만 마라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피트니스의 김선희 선수입니다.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여자 보디 피트니스입니다. 무대 뒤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 4등이다.
김미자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멋지다, 김미자!
아, 팬들이 또 많이 오셨습니다. 네, 다음.
멋지다, 김미자! 아쉽게 4등을 했지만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였다. 팬 호응이 우리가 최고였어.
맞아.
다음에도 출전하실 의향이 있으세요?
할 것 같아.
그녀의 도전은 끝이 없다. <laughs> 네버 엔딩. 갈비 클리어.
아, 이거 꺼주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해주는 거야?
시작한 거야? 찍고 있는 거야?
예!
예!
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어요.
저는 지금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어요.
촬영을 해주기로 한 오늘의 사진 작가님이십니다.
예!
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화장은 제가 다 했고 머리도 이제 제가 돈이 없어서 제가 했는데 이제 만들어주시는 건 뭐 이분께서 잘 만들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어느 분? 어느 분?
저 준비됐어요.
나 준비됐어.
근데 잘 나올까? 모르겠네.
해보자고. 일단 우리 전에 했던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짝 볼까?
해보자고.
우리가 아는 사람이니까 볼 수 있는 거고.
네네네.
느낌이야 지금. 근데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잘한단 말이지. 조명이랑 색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좀 긴장하셨나봐요.
네. 아!
좀 찍으면서 편해지면 될 것 같아. 색깔 잘 받는다 이거.
맞아. 저 파란색이 좀 잘 받아요.
파란색이 <laughs> 잘 받아요. 살짝 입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. 사진 찍을 때 전반적으로 어디 하나가 너무 힘이 들어가서 불편하면은 그냥 표정을 이렇게 풀어버려도 돼.
해.
<laughs> 아, 나는 웃으면 안 되는데. 턱 조금만 내리고, 좋아. 표정 살짝 풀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이렇게. 좋아요. 약간 살짝 위로 올라가는 느낌.
손이 왜 이렇게.
손이 이거보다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1, 2, 3, 4가 돼야 되는데 약간 애몽이 손이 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손이 왜 저래?
아니면 꼭 손을 한 개만 쓸 필요 없고 약간 두 개 다 이렇게 해서 <laughs> 약간 그렇게.
이렇게.
지금 약간 조금 서랍방이 <laughs> 있어가지고 위치도 좋고 더 좋은데 너무 야생이었다, 야생.
저건 뭐야? 이번 컨셉은 따뜻한 늑대소녀의 박보영 같은 컨셉입니다. 믿기 어려우시겠지만. 박보영으로 이렇게 보정해주시는 거죠?
박보영 사진 넣어두면 되는 거죠, 이거.
그럼 제가 돈 안 드리면 되는 거죠?
자, 이런 느낌입니다.
오, 좋은데?
괜찮죠? 그치? 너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다! 엄마 역할을 그런 거 아니야?
Oh, I'm too in it, need a few minutes, feeling all lost in the waves now.
오야.
Taking me over, making me older, making me doubt what I say now.
서서히 내렸다가
Monsters in my head, yeah, they keep on
좋은데?
그렇지.
왜 이렇게 잘 찍어요, 오빠?
calling, never ending.
나 잘 찍어.
<laughs> 내가 요즘에 몸을 깎았는데
Till the moment you walked in. You've got this hypnotic effect when you're next to me. One look and you help me forget I Was on my knees.
오늘도 잘
Won't let you go, keeping close to your energy. You take my hand and say, baby, come on, stick with me.
근데 잘 나왔어, 엄청.
자연스럽다. 수고하셨습니다.
세타 왔습니다.
9시.
많이 찍으러 오세요. <laughs>
저희 작가님이 사주신 청포도 에이드.
포토헌터로 올 거니까.
<laughs> 오은영 선생님. <laughs> 우리 아이는요.
<laughs> 잘 나온 것도 많은데.
<laughs>
나쁘지 않네 생각보다. 눈에서 약간 저 이게 힘들어요.
그렇네.